오늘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황도는 흐린 날씨네요. 흐리고, 이제 창고 정리하러 갑니다. 오후부터 비 온다니까 부지런히 정리하면 창고도 깨끗해지겠죠? 그치? 아유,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은가 봐. 우리 개황도. 응. 가, 가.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올라가고. 알았지, 알았지. 달래야. 고기, 저기 나오잖아. 봉선아, 여긴 많이 컸다. 응? 창고 정리하러 가고, 우리 이순이 한번 봐야 돼. 여기도 조금 정리 좀 해야 되겠네. 이거 다시 이쁘죠? 구독자님 갖고 오셨는데 이거 다시 정리할게요. 공구 곧 올 거야. 빨래는 오늘 못했어요. 내일 해야지. 우리 어디 이순이 한번 보자. 이따 비 올 때 닭장문은 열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닭장의 고마움을 알겠지. 비 홀딱 맞으면. 아직 병아리 소식 없어? 아우, 넓게도 폈네. 이순아, 요렇게 좀 해볼게. 방해하는 거 아니야? 이순아, 한번 만져봐도 돼? 쪼지 마.
아이고, 이거 쫄라고 그래. 오늘 디데이인데, 초란이라, 처음이라, 첫 풀안이 아닌데, 그지? 오늘 예정일인데 조금 이따 더 지켜보자. 와, 진짜 우거지네. 와, 여기 풀 안 쳐줬으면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응? 여기가 그나마 쳐줘서 그냥 이렇게 된 건데, 그렇게 하면 얘들이 여기를 못 올라가. 이거 안 쳐줬으면. 여기는 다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괜찮아. 저렇게 해주면 뭐 자연스럽겠는데. 아, 저기 물통 있으니까 좀 빼줘야 되겠다. 이장님, 할 일 있지요? 빨리 창고 정리하러 가세요. 네. 일은 비 올 때 열어줄게. 아유, 다 저쪽으로 올라가 있어. 알 안 났구나. 저 밑에서 났네? 알이 밑에. 이따 오후에 풀어줄게. 비 올 때. 황도는 잘 지켜줘. 알았지? 응. 잘 지켜줘, 닭도. 응. 가, 나가.
일했던 모습이 어떻게 보이나 한번 좀 보시죠. 자, 한참 걸리겠는데. 예초기질은 비 오고 비 그치고. 아, 암담하네. 바람이 제법 심하네요, 이제. 파도는 잔잔한데, 바람이 있어요. 그죠? 어우, 여기 나무 정리했고, 어우, 여기 또 풀 또 올라와. 아, 진짜 대책 없다, 이거. 우리 아직 이순이는 아직 포란 중이에요. 아, 쪼아서 자꾸 쪼아. 확인 좀 하랬더니, 뭐 조금 뭐 기다려 보죠 뭐. 탁구공 또 없어졌네. 아이씨. 이따 비 오면 얘들 열어줘야지. 밖에 생활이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줘야 돼. 비 후딱 맞는다고. 응. 잘 있어? 응. 알았어, 알았어. 이따가 열어줄게, 이따가. 오후부터 비 온다고 그래서 부지런히 그냥 정리 끝! 아, 이장님, 여기 그렇게 많은 거 다 집어넣는데요. 예. 여기 또 풀 정리 좀 한번 해주고, 이것도 끌어놨으니까 비 안 맞게 해주고. 어우, 바람 제법 불죠. 아, 여기 참 닫아놔야지. 탁구공 여기 있네. 에이씨. 하여튼간 까마귀 그냥 완전 돌풍이 붑니다, 돌풍이.
응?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놨어. 뭐 급한데 어떻게 그냥 막 그냥 집으로 쌌어. 주로 안 쓰는 물건들이 많아요. 뭐 이 큰 솥도 그렇고 방송 소품에서 텐트가 한 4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응? 4개 있고 이런 천막들이 그렇게 많아. 이런 방송 소품이었는데, 그리고 그릇들 안 쓰는 거 여기다 다 넣어놨고, 이렇게 됐으면 됐지 뭐. 그래도 여기는 있어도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은 있네 그래도. 어? 닫아 놓겠습니다. 오케이. 요거는 통발 끊으면 될 것 같고. 야, 아유 힘들어. 어우, 피곤하다 피곤해. 오늘은 좀 휴식 좀 할게요. 비 오니까.